지금부터 대한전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보기 전에 여러분, 오늘 나스닥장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요. 여러분, 그동안 뭐 십 퍼센트가 넘는 굉장히 많이 빠졌던 나스닥장, 그걸로 인해서 우리나라 증시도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가 거의 뭐 이천사백 대 초반으로 머물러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팔백 대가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하락함에 대한전선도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많이 주식시장은 빠지고 있는데 그나마 이 대한전선은 상승하고 있는 모습 굉장히 다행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방송 자세하게 끝까지 잘 살펴보셔야 앞으로 대응 방법 잘 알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과거에 이 천 원대에서 이 사천구백 원, 오천 원까지 상승했던 그 힘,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무려 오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러한 힘, 과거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더욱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과거의 거래량보다 지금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을 터뜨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세력이 전혀 빠져나가지 않았고요. 지금 빠지는 모습들은 코스닥, 코스피가 하락을 하면서 공매도와 함께 세력들이 개미들을 다 털어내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 굉장히 주의하시고, 지금 매도하셨던 분들 굉장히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 말 듣고 매매하시면은 오히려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오늘 대한전선에 대해서 자세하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을 먼저 보시면 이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로 인해서 미국 장이 박살이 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스닥이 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어제 빼고 전날과 전전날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존슨 있죠? 이 사람도 머리가 얼마나 골치 아프면 이렇게 머리를 감싸고 있겠습니까? 이렇게 미국이 빠지면서 우리나라 장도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이 금리 인상 자이언트 스텝으로 기존에 영 점 이오만 올렸던 에프오엠씨가 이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단번에 올렸습니다. 자, 이는 왜 이렇게 올렸냐? 바로 이 경기 침체의 원인인 물가 상승 팔 점 칠 퍼센트나 되는 이 역대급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굉장히 많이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달에 물가지수를 발표를 할 때 칠 퍼센트대나 육 퍼센트대가 나오면 주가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기 전에 우리가 미리 선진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부분을 언제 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의 첫 번째 가장 호재가 되는 내용, 바로 원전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원전 중에서도 기존에는 대형 원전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요즘은 이 소형 원전인 에스엠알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 대통령도 이 신원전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원전은 가격도 많이 들고 유지보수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이 소형 원전으로 바꾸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소형 원전이 많이 나오면은 이 소형 원전에서 나오는 전력들을 기존의 원전과 동일하게 도시로, 공장으로 모두 전기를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모든 전선과 배전망, 송배전망이 바로 누가? 대한전선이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원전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송배전망의 일 등 기업이 대한전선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전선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두 번째가 바로 이 전기 자동차입니다. 친환경 차인데요. 이 친환경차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바로 전기차가 많이 생산이 되면 가장 많이 필요한 게 뭡니까? 바로 충전소입니다. 충전소. 이 충전소가 고속도로에 이렇게 있으면 기존의 휴게소에 주유소가 있는 것처럼 곳곳에 이렇게 충전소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상하행선에 모두 충전소가 있어야 이 전기차가 굉장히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을 모두 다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충전소가 생기면은 생길 때마다 이렇게 송배전망을 깔아야 돼요. 이렇게 우리나라 전체 다 깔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송배전망을 깔 수 있는 기업이 어디냐? 바로 대한전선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전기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송배전망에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대한전선이 국내에서 굉장히 필요한 기업이고 앞으로 우리나라 산업 발전에 없어서는 안 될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국내를 넘어서 지금 해외에도 계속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제 나온 보도자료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고압 케이블 공장 건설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의 공장이나 원유나 이러한 공장을 비롯해서 원전도 지금 계속해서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우디 현지에다가 공장을 지어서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느냐? 바로 사우디 인프라에 직접 참여를 해서 대한전선이 사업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국내 매출뿐만 아니라 해외 매출까지 어마어마하게 늘어난다. 즉 올해 대한전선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서 우리의 주가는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우리가 미리 선진입해서 상승과 하락을 보여줄 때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파는 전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 좋은 기업이 떨어지면 오히려 매수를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지금 팔고 계신 분들 다 털리는 거예요, 세력들한테. 왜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세력들은 항상 이렇게 떨어질 때 개미들을 다 털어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개미들이 다 팔면 이때 다시 끌어올려요. 이러한 부분 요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못 잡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좋은 종목들은 오히려 떨어질 때 매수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바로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가장 많이 신재생 에너지에서 활용되고 있는 게 태양열과 풍력이에요, 여러분. 거의 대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지열, 수력, 뭐 바이오 이렇게 등등등이 있지만 지금 글로벌 전 세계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뭡니까? 바로 탄소입니다. 이 탄소 배출권과 관련된 이 이슈가 굉장히 크고요. 지금 환경 오염 때문에 지구 온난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씨오투 배출을 줄이려고 모두들 안간힘을 쓰고 있고, 지금 지대가 낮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 사라지고 있어요. 왜냐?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남극과 북극에 있는, 그 다음에 아이슬란드에 있는 얼음들이 녹으면서 해수면 높이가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대가 낮은 지역은 이 바닷물로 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신재생 에너지를 더욱더 활성화시키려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다들 앞다퉈서 짓고 있고요. 이렇게 태양열 에너지, 풍력 에너지가 발전소로 나오게 되면은 대한전선이 하게 될 업무는 바로 여기에서 나온 전기들을 각 도시와 공장에 보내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송배전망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관련주를 엮이고 호재 종목으로 꼽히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엔 그치지 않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친환경차, 즉 전기차입니다. 이 전기차와 대한전선이 무슨 관계가 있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바로 전기차의 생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장 많이 필요한 게 무엇이냐? 바로 충전소입니다. 충전소. 이 충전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지금 우리나라에는 고속도로에 많이 설치되어 있지가 않아요. 지금 고속도로에 보시면 각 휴게소마다 주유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 전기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충전소, 전기 충전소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고속도로에 굉장히 많이 있어야 되고요. 충전 시간도 굉장히 빨라야 되기 때문에 고압 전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 모든 고속도로 상하선에 충전소가 설치가 되면 여기에 전류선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차가 늘어나면 호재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대한전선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러한 인프라가 생기기 전에 미리 선진입을 해야 돼요. 왜냐? 주식은, 주가는 항상 선반영입니다. 선반영. 사업이 되기 전에 주가가 먼저 상승을 하고 그 산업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호재들이 굉장히 많은 기업, 지금 주가가 여러분 일주일 넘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고 해서 손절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히려 세력들과 주포들은 너무 좋아합니다. 개미들이 털어내고 있으니까. 개미들 다 털어내면 다시 주가 엄청나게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언제 상승할지에 대한 부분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도 혼자 매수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와 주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대한전선 오늘 굉장히 좋지 않은 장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빨간 기둥 잘 보여주고 있고, 다음 주부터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 종목도 천오백 원대부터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수익 굉장히 많이 내드렸습니다. 첫 번째 매수에서 매도 한번 진행을 했고 이천 원대, 다시 천칠백 원대 매수해서 이천사백 원에 매도하고, 자, 이번에 천팔백 원에 제가 매수하라고 꼭 말씀드렸어요. 이 선이 무너지지 않는 한 반드시 매수해라 라고 여러분들께 꼭 명시드렸고요. 자, 앞으로 이 전고점 뭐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과거에 상승한 거에 비하면 뭐 세 발의 피예요. 세 발의 피. 그렇기 때문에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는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하실 방법은 무엇이 있느냐, 여러분들에게 갖고 계시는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얼마에 들어갔는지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 전화번호로 종목명하고 매수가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답변 드릴 거예요. 꼭 이렇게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까지 반드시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한 분석 해드리니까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의 대한전선 앞으로 충분히 전고점 돌파할 수 있고요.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은 결과 얻고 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셨던 분들, 그리고 방송을 보시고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에게 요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료고요. 어떤 자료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일 차 매수 후 일 차 매도, 이 차 매수 후 이 차 매도를 종목별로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주가는 항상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서 일 차 매수 후 일 차 매도, 이 차 매수 후 이 차 매도, 이게 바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일 차 매도와 이 차 매도입니다. 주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매수와 매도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이 부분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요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이러한 시나리오 분석 자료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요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저에게 전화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요걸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지금 반등 시도 종목이나 세력 매집주, 즉 이렇게 횡보해서 매집을 다 끝내고 상승하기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언제 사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자세하게 제가 작성을 해놨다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해서 이렇게 횡보한 뒤에 상승하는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잡으시고 밑에서 다 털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않도록 제가 보내드리는 이 주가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를 꼭 받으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는 카카오톡 화면은 제가 이 유월 추천 종목 리스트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작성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오월 달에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노터스로 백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 뭐 휴림로봇으로 백오십 퍼센트 이상, 한일사료로 뭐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다 내드렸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이처럼 유월 달에도 엄청난 상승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줄 이러한 종목들도 함께 유월 추천 종목 리스트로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유튜브 댓글 아니고요. 문자로 꼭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이 카카오톡방에 초대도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보내드리는 시나리오 분석 자료도 함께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지금 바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이 시나리오 분석 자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요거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먼저 보내주시는 분들부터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발 혼자서 하시다가 이 세력에게 제발 털리지 마시고 돈 다 갖다 주지 마세요. 제가 이십 년 넘게 주식을 하면서 개인분들 털리는 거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개인분들에게 이렇게 세력에게 절대 당하지 말라고 이러한 자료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해서 그동안 손실 나셨던 거 모두 복구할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